예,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일을 지킴으로 받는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인사합니다. 앞뒤 또 좌우 바라보시면서 오늘은 그렇게 인사합니다. 주일을, 하나님은 주일을 지키는 자를 복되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주일을 지키는 자에게 인생의 즐거움을 주시고 또 존귀함을 주시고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았던 거스 히딩크 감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본에 충실해야 기초적인 경쟁력이 확보된다. 기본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넘어지고 만다. 여러분, 맞는 말입니다. 거스 히딩크가 아, 감독이 한 이 말은 축구에만 적용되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적용되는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학업에도 기본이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유치원 갈 때는 기초 실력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대학에 진학할 때는 기초 실력이 튼튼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기본이 튼튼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성장을 원하지 않는다면 신앙의 기초라고 하는 것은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신앙의 기본이 탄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신앙의 기본이 뭘까요? 무엇이 신앙의 기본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예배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고 가장 중요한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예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하늘나라 가서 우리가 영원히 해야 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천상에서의 예배 모습이 나타나 있어요. 하늘나라에서 예배하는 그 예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앉으신 그 보좌 주변으로 천사들을 대표하는 네 생물이 둘러서 있고, 또 구약과 신약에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을 대표하는 이십사 장로들이 둘러서 있습니다. 근데 천사들을 대표하는 그 네 생물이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을 향해서 존귀와 높임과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 그 보좌에 둘러섰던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며 자기들이 썼던 면류관을 벗어서 그 앞에 내려놓으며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이, 이처럼 예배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장차갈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우리가 행, 행해야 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고 지키시며 인도하시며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실 때 제사 계명에 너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는 안식일 계명을 주셨어요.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었던 그들에게 안식일 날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그들에게 오늘 안식일 계명을 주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므로 이 주일 예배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요 예배 빠질 수도 있어요. 금요일 빠질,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일 예배는 우리가 되도록이면 빠져서는 안 돼요. 주일 예배는 반드시 지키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 국가나 한 가정이나 개인이나 예수 믿고 주일을 잘 지키면 참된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주일을 무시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주일을 잘 지키지 않을 때 언제 패망할지 어떤 재난을 만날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주일 한번 어겼다고 해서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주일을 무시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와 약속으로부터 멀어져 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인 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는 구원받기 위한 수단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받기 위한 통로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 예배를 통해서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축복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안식일법은요, 대단히 엄격했어요. 그래서 모세 시대 때는 안식일을 범한 자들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안식일을 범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주일을 지키지 않는 삶은 그 자체가 죽은 삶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일을 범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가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주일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가장 빠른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받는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주일을 지킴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복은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즐거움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행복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이 안식일이라는 말의 히브리 원어는 샤바트입니다. 근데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멈추, 멈추다, 중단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주일 성수라고 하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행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가 조선일보에 전 세계 십 개국 오천백구십 명에 대해서 행복 여론 조사를 한 그 결과가 신문에 실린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은 소득과 행복은 절대적인 관계가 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의 사람이 행복을 위해서는 돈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여러분, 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살아갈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면은 분명해요. 맞아요. 그러나 돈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것은 죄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 죄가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즐기라고 유혹을 합니다. 쾌락을 즐기라고 유혹을 합니다. 우리를 기쁘게 해줄 볼거리가 많다라고 유혹을 합니다. 우리를 즐겁게 해줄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멋지고 더 재밌고 더 유익한 것들이 많다라고 유혹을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헛되고 헛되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우리가? 여러분, 이 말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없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경영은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고 결국 헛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헛된 것을 추구하며 우리가 행복을 찾고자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린 주일날 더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일날 우리는 더 많은 유혹에 시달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평일날을 살아갈 때는 어떻습니까? 평일날은요, 먹고 살아가기 바빠서 세상에 눈을 돌릴 겨를이 없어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저녁 늦게 잠자리에 들 때까지 먹고 살아가기 바빠서 수고하느라 바빠서 세상에 눈을 돌릴 겨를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말이 되어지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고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것에 눈을 돌리고 세상 것에 유혹을 받기가 너무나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어, 오락을 행치 한다는 건 뭡니까? 자기의 쾌락을 쫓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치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자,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참된 만족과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일에 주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가 인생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얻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샤바트, 멈춰야 돼요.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멈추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인생의 진정한 즐거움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달으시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유명한 복음주의 작가 필립 얀시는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고 하는 그 책을 썼는데 거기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더 이상 시나이 반도의 성막이나 예루살렘 성전에만 거하지 않습니다. 불기둥이나 구름기둥 안에서만 거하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갈릴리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물리적인 몸을 통해서만 자신을 계시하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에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역사하시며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일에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에 나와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즐거움, 그 행복이 바로 어디에 있는가? 바로 그곳에 있더라고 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즐거움과 행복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시편 육십오 편 사 절에 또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교회에서 주일 성수를 통해 하나님을 만남으로 진정한 만족, 참된 만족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만족은 세상이 줄 수 없어요. 돈으로 명예로 살 수 없어요. 진정한 인생의 즐거움, 기쁨, 만족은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업의 성공이나 자녀의 잘됨도 마찬가지예요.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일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주일 성수를, 주일을 성수함으로 진정한 즐거움과 기쁨, 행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주일을 지킴으로 받을 수 있는 그 복은 무엇인가? 땅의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본문의 말씀 십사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린다. 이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일 성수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까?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여성 신학자 마르바 더니 쓴 고귀한 시간 낭비 예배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 책 제목이 참 멋있지 않아요? 고귀한 시간 낭비 예배. 근데 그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국 서부 개척시대 때 마차 한 무리가 개척할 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들은 다 하나님을 잘 믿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주일이 되지, 되어지면 여행을 멈추고 캠프를 치고 하나님을 예배를 했습니다.
근데 예상외로 겨울이 일찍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의 무리들은 폭설이 내리기 전에 어쩌면 우리가 그 목적지에 도착하지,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에 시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일요일 날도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우리가 여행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여행의 어, 의견의 일치를 보지 못하고 주일을 성수하는 두 그룹으로 나눠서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 한 그룹은 주일을 성수하는 그룹이고 다른 한 그룹은 주일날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여행을 하는 그룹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누가 먼저 여행 목적지에 도착했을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보면 일요일 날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마차를 달린 그 그룹이 먼저 도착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먼저 도착한 그룹은 주일 성수를 하는 그룹이 그 목적지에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마르바돌은 이 이야기의 결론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주일 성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불의 전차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아주 오래된 영화인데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예요. 주인공 에릭 리들이라고 하는 육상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에릭 리들은 올림픽 백 미터 달리기 선수로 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승까지 갔어요. 결승까지 갔는데 근데 그 결승이 벌어지는 날이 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릭 리들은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서 그 결승 경기에 참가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소식을 들은 그 스코틀랜드 그 나라에서 온갖 비난이 다 쏟아지는 거예요. 광신자다, 민족의 수치다, 나라의 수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릭 리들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결승전에 참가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중에 벌어지는 중거리 그러니까 사백 미터 경주에 참가를 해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땄습니다. 근데 여러분, 단거리 달리기 선수가 중거리 경기에 나가서 메달을 딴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단거리 달리기하고 중거리 달리는, 달리기는 달리는 그 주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백 미터 달리기 선수였던 그가 사백 미터 달리기 나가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금메달을 딴 거예요. 이게 기적인 것입니다. 기적적으로 메달을 딴 거예요. 그래서 그가 세운 그 기록은 십육 년 동안 깨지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에릭 리들은 주일을 성수하는 것을, 주일을 지키는 것을 생명같이 여겨서 존귀한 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의 귀감이 되어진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가나안 농군학교 교장을 역임했던 고 김용기 장로님께서 쓰신 그 책 중에 이렇게 살 때가 아닌가라고 하는 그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이런 재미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젊은 장로님이 취직을 했는데 일요일 날에도 계속해서 직장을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장로인데 예배도 드려야 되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해야 되는데 일요일마다 자꾸 직장을 나가야 되니까 교회 본이 되지 못하고 덕이 되지 못하고 너무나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김용기 장로님을 찾아가서 자기가 처한 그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회사를 그만두자니 살아갈 길이 막막하고, 그렇다고 회사를 계속해서 다니자니 내가 교회 장로인데 교회 본이 되지 않고 덕이 되지 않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상담을 했어요. 그래서 김영기, 김영기 장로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세요. 다른 사람보다 한 시간 일찍 더 출근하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 책상도 다 닦아주고 그날 일할 준비를 다 맞춰 놓으세요. 그리고 퇴근할 때도 또 다른 사람과 똑같이 퇴근하지 말고 한 시간 더 일하세요. 한 시간 더 일하고 한 시간 늦게 퇴근하세요. 그리고 주말이면 사장님 집에 찾아가서 정원에 풀도 뽑아주고 허드렛 일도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젊은 장로가 그 조언에 따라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한 시간 일찍 출근하고 한 시간 늦게 퇴근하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장으로부터 직원으로부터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정말 성실하고 능력 있는 일꾼이다. 우리 회사의 자랑이요 보배다. 막 칭찬을 받게 되었어요. 바로 그 순간 그렇게 되었을 때 이 젊은 장로님이 김영희 장로님의 코치를 받고 이제 사직서를 써서 사장님한테 갔어요. 그래서 사직서를 딱 내미니까 사장님이, 아니 당신 같은 사람이 왜 회사를 그만두려고 합니까? 월급이 부족합니까? 그래서 그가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사실은 제가 교회 장로인데 주일마다 이렇게 출근을 하니 제가 예배도 못 드리고 기도도 못하고 봉사도 못하고 교회 덕이 되지 않고 제 신앙 양심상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직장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장이 안타까워하면서 내가 어떻게 좀 당신을 배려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제 앞으로는 되도록이면 주일날 출근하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주일날 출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그 공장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예배실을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그래서 본교에서 주일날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게 되었고, 또 본의 아니게 일요일날 출근했을 때는 자신과 똑같이 교회를 다니지만 일요일날 출근하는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예배를 인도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요, 주일을 성수하면서 정말 주일 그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예배하는 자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존귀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주일을 지킴으로 얻을 수 있는 복은 뭐냐면 야곱의 기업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사 절에 보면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야곱의 기업이라는 게 뭔데 이 야곱의 기업을 얻으리라고 이야기하는가? 자, 일단 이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원어로 나할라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재산, 유산, 상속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야곱에게 그 주신 상속을 동일하게 물려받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누구에게 동일하게 물려받는다고? 이게 누가 이 축복을 물려받을 수가 있다고요? 오늘 말씀 가다 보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 자. 다시 말하면 어떤, 어떤 말입니까? 이게 주일을 범하지 아니하고 주일을 잘 지키는 자에게 야곱의 축복을 상속으로 물려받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주일을 잘 지키는 사람은 만사가 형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일을 잘 지키는 사람이 삶이 형통한 거예요. 만사가 형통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복음주의협의회 회장을 역임했던 김명혁 목사님이 계십니다. 목사님은요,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 소년 시절인 열한 살 때 피난을 내려왔어요. 열한 살 소년이 하나님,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홀월 단신으로 피난을 내려왔습니다. 목사님은 이제 나중에 목회를 은퇴하면서 자신이 살아왔던 그 삶을 회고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허물과 잘못을 모두 아시면서도 저를 많이 축복하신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주일 성수 신앙이고 다른 하나는 신앙의 절개를 지키다가 순교당하신 저의 아버지의 순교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주일을 성수하고 믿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성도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은 뭐냐면 주일날 내가 예배하는 그 예배 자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거고 가장 교회를 사랑하는 그 자세고 복받는 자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항상 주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내가 예배하는 그 예배 자리를 꼭 지킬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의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을 성수하는 자를 하나님 반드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즐거움을 얻게 하시고 또 높이시고 존귀함을 주시고 마침내 야곱의 기업을 상속으로 물려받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일 성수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많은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오늘 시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 붙잡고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